니 때문에 씨발 또 초등학교 하나 짱.
자, 오늘 비가 왔잖니. 그래서 너희가 너무 더러워졌지만 우리가 이렇게 안에 넣어줘서 개껌을 줄 거야. 얘들 알겠지? 감사함을 느끼렴.
그 시덥자 아줌마 말투 쩌쩌쩌.
감사하게 먹어라.
하나도 안 감사하죠. 우리 회사에 방치했죠. 나쁜 주인 있죠. 우리 털 꼬라지를 못 죠. 우리 고슴도치 아니죠. 우리를 방치했슈. 우리 방치했뜨.
너가 놀았잖아. 밖에 나가서.
방치했다리!
집도 있는데 안 들어가고 놀아.
방치했다리! 방치했다리!
먹는 스타일 조금씩 다 다릅니다. 관전 포인트.
하지마! 집회할 거다리.
라이언이 일단 저렇게 삭삭삭삭 위에 끌고 먹습니다. 팔 거의 안 씁니다.
우상이를 팔딱 쓰지 않는 짱. 우리 입으로 했짱.
조금 <laughs> 팔을 쓰면, 그렇지, 그렇지.
너한테 팔 짱. 우리 팔 안 썼짱.
팔을 써.
팔 쓰는 게 명예 있짱.
번스타인은 처음부터 이렇게 팔을 쓰고 겉에 있는 껍데기 공략합니다. 라이트 먹는 속도 봐주세요. 이미 절반 뜯겨서 나갔습니다.
이거 빨리 먹는 거다. 나 집회할 거다리. 3일째 집회할 거다리. 왜 우리 비싸 옛날에 내 털이 더러워졌다리. 내가 치우라. 내가 치우라. 내가 뭐
골드 맛있어?
맛없드. 그냥 먹는 거드.
와, 골드.
우리는 학대당하고 있드. 우리를 구해달라. 우리를 보는 사람들이 우리 신고해달라. 우리 학대당하고 있드. 이 꼬라지를 보드.
오늘 비 왔잖아. 집에 들여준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해라.
우리는 새 창살에 갇혀있드. 우리 구해달라드.
아휴.
주인 새끼는 배때지가 티나드. 지만 처먹는드. 우리에게 맛있는 거 안 준드.
오, 번스타인 잘 먹네.
우슈. 저 긍정적인 개유.
라이언이 왜 그거밖에 못 먹었어?
다치쩡. 난 이빨 약하쩡. 인사돌 줬쩡.
아이, 잘 먹네.
인사돌 치료제 아니다리. 보조제 무료하다리.
번스타인 진짜 잘 먹네.
나는 긍정적인 개유. 나는 먹는데 충실해요.
이거 먹고 또 밖에 나가라.
내 궁디가 버섯같이 생겼슈. 버섯이유. 버섯이유.
왜?
버섯이유.
맛있어?
맛있어. 맛있다! 하기 들어가라!
번스타인
왜요?
왜 골드 걸 먹으려고?
각, 내 거유. 내 거도 내 거유.
좋은 자리 차지했다. 라이트.
이렇게 한번 살펴보는 거든. 중간쯤 한번 살펴보는 거든. 되새김질 하는 거든. 난 반추개드.
다 먹었어요, 라이트.
덤냐리! 가리개 불사는 건다리!
빨리 먹어, 저거 뺏긴다, 골드.
그걸 내가 유도하는 거든. 그래서 피해서 코스프레 할 거다, 드.
오, 깔끔하게 먹은 거 봐요, 반스타인. 마지막 남은 하나까지. 골드 니꺼 먹어, 니꺼. 먹어, 먹어. 해먹어, 골드.
스펙타클한 불사시유. 이 개라는 것은 자고로 발을 잘 써야 돼요.
이불 다 베었다, 이불.
저같이 말이죠. 발로 딱 잡고 안 커지게 뼈다귀를 뜯는 거유. 매슈.
그 흰색 부분 <laughs> 맛없는데 되게 집착하네. 다 먹었어, 골드? 뺏긴대.
흥겼드.
<laughs> 뭘 쓰.
빨리 먹고 다시 먹어 다리. 기다리. 개운박 또 다리.
사실 다 먹어놓고 이러고 있는 거죠. 야만 남았다. 오늘 리트리버 식당은 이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
말도 안 다리.
더 힘이 없습니다. 3일절이라서 오늘 너무 돌아다녔어요.
지금 초저녁이다리. 이제 본격적으로 맛보고 뜯고 즐길 시간이다리.
하고 나중에 쌀 과자 줄게.
그래요. 일러서 뜨기 히짜죠. 난 누워서 잠에서 뜯었죠. 이렇게 이제 지렛대를 우리 원래 이용하고 있죠. 한 방 딱 공구고 궁디 차이 개새끼 짱.
괜히 한번 살펴봐슈.
런스타임. 물, 물. 아, 물 주자. 물 먹을까?
부어 꼬라지 한번 볼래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왜요?
아니야, 아니야.
부어 꼬라지 한번 볼래요?
아니요.
왜요?
아니, 다 개 네 마리 키운다고 정신없이 지금 여가 창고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
볼래요?
아니요, 아니요. 다음에 치우고.
물 좀 마시오.
부어. 어, 맛있지?
삼다수요. 삼다수요.
수돗물인데 대구 수돗물 안전한데.
대구는 뭐요? 아리수요.
대구수다.
공급원이 어디요?
대구다.
저수지가 어디요?
대구다.
아, 장댐이요. 낙동강 요. 낙동강 오리 한번 보십시오. 이제 본격적으로 뜯을 시간이다리. 내 아빠로 닭 잡았다리. 엄마 딸이 어쩡. 그렇게 한 손으로 잡고 뜯었쩡. 낚시쩡. 엄마라고 해준 거 뭐 있죠?
누가 엄마가 누가 딸인데.
니를 전방에 키웠죠. 젖도 잘 안 났죠.
아우, 얘도 시커멓다.
네 마음이 더 시커멓죠? 의미 없이 바꿔치기 해봐슈.
바꿔치겠어요?
이 바꿔치기 해봤자 그기요.
오늘은 이걸로 퉁치자, 심야식당.
뭐랬죠? 말대로 소리 하지 맞죠? 간식 또 먼저.
이들 맛있다. 뭐해봐!